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잔치국수를 만들 거예요. 갈치포 한 줌을 넣고 오일 없이 볶습니다. 갈치포 대신 다시멸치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 갈치포가 갈치포 작은 거를 샀어야 되는데 큰 걸로 샀다 그래가지고 잘못 사서요. 이거 육수용으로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하는 거고요. 근데 갈치포 하면은 뭐 비릴 거라 뭐 그러는데 이거는 국물용이라서 전혀 비리지가 않아요. 쌀뜨물 1.5리터를 붓고 끓입니다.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썰어놓은 청양고추와 파를 넣습니다. 간장 2스푼 정도 붓고요. 참치액 1스푼, 참기름, 고춧가루 조금, 통깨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 놓습니다. 육수가 다 우러나오면 갈치포랑 거품을 다 걷어냅니다. 손질한 양파 반 개를 채 썰어 놓습니다. 호박 조금도 채 썰어 놓아주세요. 올리브오일 1스푼을 넣고 야채를 넣고 볶습니다. 소금 조금을 넣고 밑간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살짝 볶아서 오일 코팅만 되면은 끓여놓은 육수에 야채를 넣습니다. 이 방법이 삼시세끼에서 나온 방법이에요. 참치액 2스푼, 간장 1스푼을 넣습니다. 물이 끓으면 소면 1인분을 넣어주세요. 육수는 많이 끓이고서는 소면은 1인분만 해서 좀 의아하시죠? <laughs> 잔치국수는 저만 먹을 거고요. 나머지 육수로는 그냥 물국수로 해줄 거예요. 애들이 잔치국수는 국수가 불었다고 안 좋아하더라고요. 끓어오르면 찬물을 조금 붓습니다. 2번 정도 부은 다음에 면이 약간 덜 익었을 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면의 육수를 토렴으로 몇 번 해서 따끈하게 담아내면은 맛있는 잔치국수 완성이에요.
삼시세끼 어촌편 지금 하는 거를 보는데요. 제가 잘 안 보는데 우연찮게 봤는데 잔치국수를 만들더라고요. 날이 계속 꾸물꾸물하니까 또 면 요리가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해봤는데 다른 것보다도 이 야채를 볶아서 육수에다 놓다는 게 이 맛이 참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대부분 보면은 고명으로 올려서 그냥 먹잖아요. 삼시세끼의 어촌편에서 차승원 씨가 슬로바키아 남부식이라고 <laughs> 하면서 이렇게 해먹는다고 하는데 저도 그 맛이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했더니만 이거 맛있네요. 고명으로 올려서 먹는 것보다도 이렇게 끓여서 육수에 우러나오게 하는 게 훨씬 맛있네요. 약간의 버터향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끓여 드시려면은 이렇게 볶아서 끓이는 거는 아니고요. 근데 이거 한 번쯤은 해 드셔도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삼시세끼 어촌편에서 나온 잔치국수 맛 궁금하시면은 해 드셔보세요.